STEAM 애니메이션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청소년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선생님은 창전청소년문화의집 렘브란트 언니 유고원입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애니메이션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볼 거예요. 우리에게 애니메이션은 참 친숙한 존재인데요. 다들 어렸을 때부터 애니메이션을 접하면서 커왔을 거예요. 먼저 애니메이션이란 무엇일까요? 애니메이션이란 생명의 숨결을 뜻하는 라틴어 anima에서 나온 말로 생명이 없는 물체에 움직임을 주어 살아 움직이게 하는 촬영 기법을 말해요. 보통 일 초에 여덟 개에서 스물네 개의 조금씩 다른 이미지를 인간의 착시 현상을 통해 연속적인 움직임으로 만들어내죠. 자, 그럼 이런 익숙한 애니메이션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무엇인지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본격적인 STEAM 애니메이션 프로그램 지금부터 시작합니다.